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 오늘 금요일, 예, 지금 오전 열한 시 오십팔 분, 예, 세 번째 영상, 예, 작업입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음, 지금 이 영상은 반디캠으로 찍고 있습니다. 왜 반디캠으로 찍느냐? 예, 영상에 그 텍스트를 입력을 했는데, 어, 좌측 하단에 있으니까, 어, 영상이, 어, 인스타그램이든지 이 휴대폰으로 업로드하는 과정에서 텍스트가 잘려나갑니다. 그래서 텍스트 위치를 그냥, 어, 하단 중앙으로, 어, 비-, 위치 변경을 하고 지금 첫 영상을, 어, 이렇게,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텍스트 위치가 제대로 이렇게 <clears throat> 입력이 되었는지 영상 또 이렇게, 어, 촬영을 통해서 또 확인 작업을, 어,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 참 많은 일들을 또 하게 해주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 새벽, 예, 세 시부터, 예, 일어나게 해주시고, 예, 새벽 세 시부터 일어나게 해주시고, 또 묵상 노르웨이 성경 출애굽기 오 장 묵상하게 하시고, 성경 타자는 칠 장 하게 하시고, 또 <clears throat> 창세기 삼십이 장 어, 이십이 절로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도 또 묵상하게 해주시고, 아직 타자는 안 했습니다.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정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오늘 <clears throat> 어, 많은 일정들을 인도하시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인스타그램에, 어, 노트북에서 영상 업로드하는 방법을 찾지를 못해서 한참을 실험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냥 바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노트북에서 영상 업로드하는 방법은 찾았고요. 이제 업로드를 했고요. 이제 휴대폰에서 업로드하는 방법을 또 찾아서 그렇게 업로드를 진행하는 방법을 또, 어, 배우게 하시는, 배우게 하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어, 인천 서구 동아부동산이라고 하고, 어, 엘에이치 전담부동산이라고 하는데, 아, 그 길을 통해서는, 어, 부-, 어, 이사할 집이, 어, 나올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는 여기 가재울의 삼호공인중개사라고 김태범이라고 하고 육십이 년생이라고 하는 분에게, 어, 이사할 집과, 어, 그리고, 어, 창업할 곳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인천 서구 금암이나 남동구 쪽으로 그렇게 좀, 어, 연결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인천 서구 금암 그리고 남동구로 이사와 창업과, 예, 또 딸아이의 오슬로 대학교 유학, 이 일이 진행이 되지 않을 시에는 하나님 아버지, 예, 국제무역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으로 알고 유월 이십이일 날 폐업 처리하고, 예, 서울 구로구로 가서, 예, 새 개, 은행 계좌 개설하고 서울 구로구로 가서 휴대폰 두 개 다, 예, 기기 변경 또 <clears throat> 기기 변경과 또 번호 변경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 또 구로구로 가서 이사와 창업지를 또 부탁을 하고요. 그리고 예, 주민등록번호도 예, 변경 신청을 할 것입니다. 예, 구로구 가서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어, 또 지혜를 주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사와 창업과 또 자녀의 오슬로 대학교 유학이 진행이 되지 않으면은 유월 이십이일 날 시코스테 무역은 폐업 처리합니다. 왜냐고요? 어, 하나님께서 저와 제 딸에게 하라고 하신 것을 못하게 하면은 시코스테 무역은 어, 폐업 처리하는 게 맞고요. 그 대신에 구로로 가서 광고회사를 어, 창업을 할 겁니다. 예, 광고회사를 창업을 할 거예요. 무역회사. 뭐 무역 안 하면 되죠, 뭐. 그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 시코스테 무역 폐업 처리하면은 이제 정세균 총리는 그 자리에 있어야 될 하늘의 이유와 명분이 없습니다. 예, 정세균 총리는 쫓겨납니다. 그 자리에 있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하늘의 뜻이 아닌데 그 자리에 그, 그 정세균 총리가 거기 왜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정세균 총리가 국제무역 합니까? 못합니다. 예, 못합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 갈 길을 밝히 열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조금 전에 영상을 어, 찍었는데 어, 마이크도 작동을 안 하고 그냥 영상을 찍어서 예, 다시 다 삭제하고 예, 새로 지금 예, 어, 영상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후로 영상 업로드하고 또 성경을 어떤 성경을 또 타자를 해야 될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옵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위대하시고 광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 저희는 부족하오나 주께는 능치 못함이 없는 것을 알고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물을 제가 다섯 번을 먹으니까 하나님 아버지 머리를 아프게 하고 머리를 공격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뭔 놈이 하나님이 물 마신다고 죽이려고 하는 이 나쁜 하나님, 이 하나님은 예, 지옥에 갈 하나님입니다. 예? 자기 자녀가 물 마신다고 머리를 아프게 하는, 아프게 하는 이런 나쁜 하나님이 어디십니까? 이건 하나님이 아니라 하는 게 답이지요. 그죠? 예, 하나님 아버지, 물을 다섯 번을 먹던 여섯 번을 먹던 물을 마시는데 왜 하나님이 머리를 공격하고 죽이려고 합니까? 예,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는 게 답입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물 마신다고 머리 아프게 공격하는 이 어둠의 악령은 영원한 지옥불로 보내시옵소서. 예, 그곳이 갈 곳입니다. 이 영원한 지옥불로 보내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는 부족합니다. 저희는 부족하오나 주께는 능치 못함이 없는 줄을 알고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와 제 딸을 향하신 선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인류 미래의 역사를 바라봅니다. 날이면 날마다 붙어서 이 사람 죽이겠다, 저 사람 죽이겠다, 예, 사람 죽여서 뭐 하고자 하는 이것들은 전부 다 어둠의 악령들이지, 아, 예수 그리스도와 거리가 멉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도무지 그들을 알지 못하노라 하십니다. 왜냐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오병이어는 사람을 죽여서 이룬 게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가지고 온 어? 빵 다섯 개와 예, 생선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강주리를 담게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십니다. 그런데 뭐 하나님 핑계대고 하나님의 어? 말씀과 이름을 핑계대고 사람을 죽여서 오병이어를 하겠다 하는 거, 이것들은 마귀들입니다. 네, 이런 것들은 따라가지 않아도 안 죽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크고 높고 깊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 이 시간 이후에 해야 할 일을 알게 하시고 또 어, 무엇을 어, 기도를 해야 될지 하나님 저희가 알지 못하오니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에 합당한 기도를 입술에 담아주셔서 예, 하나님께서 인류를 향하신 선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저와 제 딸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주장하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